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환 강사입니다. 당장 써먹을 수 있는 합격 답안 작성 포인트, 이번 영상은 중앙대 인문사회 편입니다. 중앙대 인문사회는 언어논술이 세 문제 출제되는데요. 경영경제 계열은 3번 문제가 수리논술로 출제되죠. 경영경제는 나중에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보기로 하고 오늘은 인문사회와 관련된 유의사항을 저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로 유의사항을 줄여봤는데요. 첫 번째는 답안의 단락을 구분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하나의 완성된 글이라는 논제 요구에 유의한다. 세 번째는 통합적으로 고려하라 라는 논제 요구에 유의한다. 이 세 가지만 잘 고려해도 여러분들의 답안지는 훨씬 좋아질 거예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답안의 단락을 구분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은 논술 준비를 하면서 답안의 단락을 구분하는 것의 중요성을 들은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단락을 구분하지 말라는 걸까? 다소 의아할 수 있는데요. 문제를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2019학년도 인문사회 1, 1번이죠. 문제가 상당히 길고요. 여러분들이 살펴주실 것은 뭐냐면 문제 요구사항도 많고 다뤄야 할 제시문도 많습니다. 보세요. 제시문 가나다라에는 고향을 잃어버린 인물들이 나타나는데 제시문의 인물들이 고향에 부여했던 의미, 그리고 이들이 고향을 잃어버렸다고 느끼게 된 원인들을 각각 찾아서 하나의 완성된 글로 써라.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다뤄야 할 제시문도 4개나 되고요. 답을 할 내용들도 의미, 원인까지 상당히 많죠. 그런데 글을 쓸 수 있는 분량은 550자에서 570자밖에 되지 않아요. 많지 않은 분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지 않은 분량 안에 많은 내용을 집어넣으려고 하니 단락을 구분해가면서 그 답안지의 빈 공간을 허용할 만한 여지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중앙대에서 발행한 공식적인 자료집에서도 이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사진을 같이 보시죠. 위에 있는 사진이 잘 된 예, 그리고 아래에 있는 사진이 잘 되지 않은 예입니다. 위에 있는 답안은 답안의 내용이 꽉 차게끔 진행되어 왔죠. 상대적으로 아래에 있는 답안은 단락 구분이 되어 있어서 보기에는 좋을 수도 있는데 공간의 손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답안을 중앙대에서는 공식적으로 별로 좋지 않은 답안의 예다라고 자료집에 싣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중앙대는 쓸 내용에 비해서 글자 수가 충분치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단락을 구분하다 보면 답안의 내용이 부실하거나 흐름이 자꾸 끊어질 우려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흐름으로 답안을 꽉 채우는 느낌을 권장한다. 그러니 답안 하나를 자꾸 단락 구분해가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꽉 내용으로 채워간다. 이런 느낌으로 답안을 쓰시는 것이 좋다. 그래서 첫 번째 유의사항, 답안의 단락을 구분하지 않는다. 이 점을 기억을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하나의 완성된 글로 논술하라는 점에 유의하자. 중앙대는 1번 문제에서 하나의 완성된 글로 써라라는 이 지침을 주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앞에 한번 볼까요? 이러이러해서 하나의 완성된 글로 논술하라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되냐면 서론, 그리고 본론, 그리고 결론, 이러한 형식으로 글을 써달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논술 답안을 쓸 때는 본론만 쓰죠. 제시문 가는 어떻다, 나는 어떻다, 그러니까 어떠어떠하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의 완성된 글로 쓰라는 것은 서론으로서 모자를 씌우고 글에 결론으로서 신까지 신겨서 완벽하게 하나의 포멀한 그런 틀을 갖춰달라는 뜻이죠. 서론과 결론을 쓴다는 것은 그런데 무슨 의미냐면 형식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논리적인 면이 더욱 중요합니다. 어떤 역할을 하느냐? 서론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 본론에서 무엇을 보여줄 것인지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역할을 하죠. 즉 여기서는 문제 제기 역할을 하고요. 결론은 그에 대한 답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본론에서 이 제기된 문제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왔을 텐데 그것을 전체적으로 정리해준 역할을 하는 것이 결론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하나의 완성된 글로 쓰라고 하면 문제 제기로서의 서론을 간략히 쓰고 본론을 적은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 제기된 문제를 정리해주는 내용으로서 결론으로 마무리를 해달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중앙대가 공식적으로 어떠한 예시 답안을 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겹치는데 같이 한번 볼게요. 이 서론에 해당되는 문장, 문제 제기에 해당되는 문장이 이렇게 되네요. 제시문 가에서 라까지는 다양한 상실의 원인과 상실의 결과를 보여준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상실의 원인과 상실의 결과들을 보여주겠다라는 문제 제기의 의미를 띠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쭉 본론이 이어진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론, 이것에 대한 답으로서 어떻게 제기됐는지 보겠습니다. 이처럼 상실의 원인은 외부 압력과 가난, 세속적 자아, 인간과 자연의 분리, 내적 갈등 등으로 원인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고, 상실의 결과는 좌절과 체험, 자아성찰, 불통과 부조화, 신념 고수 등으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여준 문제 제기에 대해서 여기에서 답으로서 정리가 된 거죠.
당연히 이 내용들은 본론에 하나씩 다 들어있겠지만 논제가 하나의 완성된 글로 논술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와 같이 서론과 결론을 간략하게 갖춰 써줄 필요가 있고요. 실제로 이처럼 서론과 결론을 갖춰 썼느냐, 그리고 그 논리가 적절하냐에 따라서 2점에서 5점 정도의 점수 차이가 나니까요. 이 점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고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하나의 완성된 글로 쓰라는 부분은 서론과 결론을 갖춘다는 뜻이다. 1번 문제에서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고려사항입니다. 논제가 통합적으로 고려하여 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점에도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2번 아니면 3번에서 이런 요구가 나오는데요. 한번 보세요. 2021학년도 모의논술 문제인데요. 여기부터 보시면 참고할 점을 제시문 바와 사를 통합적으로 고려하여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선생님 뭐 그냥 서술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까 뭐라 그랬어요? 논제의 요구는 단 한마디도 허투루 나오는 것이 없다. 얘랑 한번 비교해 볼래요? 비슷한 스타일이지만 여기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시문 다와 라의 논지를 각각 고려해서 무엇을 해라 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 출제를 하시는 교수님은 각각 고려하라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말을 하지 않고 굳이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답을 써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의도를 반영해서 답안을 작성해야 되겠죠. 실제로 이 통합적인 고려가 점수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한번 보세요. 바로 이 문제에 대해서 채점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제시문 바와 사의 논지를 모두 서술하고 바와 사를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참고할 점을 서술하면 21점에서 25점을 주는데 뒤에 라와 연계하지 않았다면 16에서 20점을 주고, 여기 보세요. 바와 사의 논지는 서술했지만 통합적으로 고려하지 않았다면 9점에서 15점밖에 안 준다. 그러니 논제가 요구한 통합적 고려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깊이 고민하고 답안에 작성할 필요가 있는 거죠. 점수 차이가 이만큼 나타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통합적으로 고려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 말하냐? 힌트 드릴까요? 중요한 부분. 통합적으로 고려한다는 것은 두 제시문 간의 연결 지점을 잘 찾아서 활용한다는 뜻입니다. 너무 비밀스럽게 얘기했나? 중요한 부분이에요. 다시, 통합적으로 고려한다는 것은 두 제시문이 연결되는 흐름이 있게 마련이니 이 점을 답안에 잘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2018학년도 인문사회 1의 2번 문제인데요. 보세요. 라와 같은 정보를 수용할 때 유의할 점을 마의 논지에 근거해서 서술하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라의 정보 생산 방식보다 더 나은 방식을 바와 사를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서술하라 그랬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안 보셨을 테니까 간략히 정리를 해드리면요. 여기 나타나 있는 라의 정보 생산 방식이 뭐였냐면, 해초라는 분이, 왕오천 추국전을 쓴 해초라는 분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자신이 본 견문을 정리해 놓으신 그 제시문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라에 나타난 정보의 생산 방식은 해초라는 그 한 사람이 자신의 시각에서 기록한 정보거든요. 그런데 바와 사를 통합적으로 고려하라 그랬을 때 바에는 뭐가 나왔냐면 여러 사람들이 참여하고 소통함으로써 집단 지성을 형성한다는 내용이 나왔고, 사에서는 취합된 정보를 과학적으로 처리하고 분석한다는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바와 사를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한 사람의 시각에서 기록하는 것보다 더 나은 정보 생산의 방식을 보여달라는 논제 요구인데, 그러면 이들 사이에는 분명히 아까 뭐라 그랬어요? 통합적으로 고려한다는 것은 연결고리가 있게 마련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한 사람의 시각에서 기록한다는 것은 일단 정보의 양 자체도 많지 않을 수 있고 정보의 성격 자체도 주관적일 수 있죠. 즉 다양하지 않고 주관적인 특성을 갖죠. 그랬을 때 바의 방식은 여러 사람이 접근해서 만드는 것이니까 다양성을 갖춰줄 수 있을 것이고, 그런데 다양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니지. 아까 뭐라 그랬어요? 객관성이 떨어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것을 정보를 과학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객관성을 높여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을 통합적으로 잘 연결하면 어떤 식의 정보 생산 방식이 나오냐면 다양한 관점으로부터 정보를 수집해서 그러한 다각성을 확보하는 동시에 과학적으로 처리함으로써 정보의 객관성도 향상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까 말했던 이 한 사람의 시각에서 기록된 정보, 즉 하나의 관점 그리고 주관적인 특성, 그것이 보여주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단 말이야. 정리하면 통합적으로 고려하라는 뜻은 두 제시문 간의 연결점을, 즉 연결 논리를 잘 찾아서 답안을 작성해 달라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중앙대 인문사회 논술의 유의사항 세 가지 기억해달라고 했어요. 첫 번째, 답안의 단락을 구분하지 마라. 쓸 내용이 너무 많은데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단락 바꾸면서 공간, 빈 공간 자꾸 버리지 말고 하나의 흐름으로 답안지를 꽉 채운다. 그런 느낌으로 답안을 서술하시면 좋고요. 두 번째, 논제가 하나의 완성된 글로 쓰라라고 할 때 이것은 1번 논지에서 나오는데 이 말은 서론과 결론을 갖춰 써달라는 뜻이고 의미상으로는 문제 제기, 그 문제에 대한 답, 이러한 논리의 흐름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 세 번째, 통합적으로 고려하라는 논제 요구도 중요하죠. 통합적으로 고려하라는 것은 각각 고려하라는 것의 반대말인데 통합적으로 고려할 때는 그들 간의 연결고리가 있게 마련이니 그 점을 잘 찾아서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중앙대 논술 인문사회 유의사항을 살펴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대는 제시문이 굉장히 많고요. 다른 학교에서 나타나지 않는 독특한 논제 요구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자칫하면 간과하기 쉬운데 전체적인 흐름과 구체적인 요구를 잘 포착하기만 한다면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항들 잘 염두에 두어서 좋은 성과 거두길 바라겠습니다.